안녕하세요.
Here we go.
별난 이야기 아홉 번째입니다. 지난 시간에 모든 순간은 소중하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한번 볼게요. 아으레, 격려가 눈이 되어 소복이 쌓이다. 네모별 일행이 카메라에 담긴 기억을 보고 있던 찰나, 어, 갑자기 하늘에서는 하얀 눈이 내리기 시작했고, 눈은 황소의 등, 가니메데의 어깨, 그리고 네모별의 발등에 소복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네모별은 눈이 차갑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음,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네모별 일행의 눈에 사람 같기도 하고 말 같기도 한 무언가가 눈꽃 화살을 쏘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네모별은 힘차게 뛰어 올라 황소의 등에 올라타고 다시 뿔을 잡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가니메데가 네모별의 허리를 잡자 황소는 재빠른 속도로 반인반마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반인반마는 어, 반은 말이고 반은 사람인 존재죠. 밑이 말이고 보통 상체가 사람이에요. 어서 오세요. 이곳은 궁수자리랍니다. 저는 궁수자리를 지키는 케이론입니다. 아니, 왜 저희에게 눈꽃 화살을 쏘시는 거예요? 네모별이 따지듯 물었습니다. 아, 이런, 놀랐다니 미안해요. 사실 저희 부족 켄타우로스는 활을 가지고 야산을 돌아다니곤 했죠. 그들은 야만적이고 공격적이었어요. 우리 부족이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만큼 제가 다시 사람들에게 용기를 줘야 하는 임무를 받고 여기서 용기의 화살을 사람들에게 보내고 있답니다. 이 화살은 여름에는 비로 보이고 겨울에는 눈으로 보인답니다. 하지만 언제나 하늘에서 내리죠. 아, 좋은 일을 하고 있었군요. <laughs> 오해했다면 죄송해요. 어, 대신 저도 당신에게 선물을 하고 싶어요. 네모별은 유리병에서 초록빛과 빨간빛을 꺼내 섞은 후 노랑빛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노랑빛이에요. 무언가를 바라는 것이 있을 때 이 노란 빛에게 소원을 빌어보세요. 지구별에서는 노란색 달을 보면서 소원을 말하거든요. 네, 이렇게 만났네요. 이렇게.
네, 오늘 할 활동은 별가루 활동인데요. 원래는 종이를 눈뭉치나 별가루처럼 구겨서 던지고 그걸 펼쳐서 하는 활동인데 우리 온라인에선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패들렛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패들렛에 본인이 지내면서 지금 생각해 봤을 때 나에게 상처가 되었던 말이나 행동을 떠올립니다. 어, 누구의 것도 좋고 뭐 최근의 것도 좋고 예전의 것도 좋습니다. 아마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여러분에게 무의식적으로 남아있는 상처일 거예요. 그리고 그 상처가 된 말이나 행동을 패들렛에 적습니다. 적을 때는 알죠? 보들 말하기로 객관적으로 적고 어, 어떤 사람과 관련된 거면 그 사람의 이름은 적지 않고 뭐 친구, 누군가 이런 식으로 칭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음, 나에게 친구가 네, 네. 나에게 친구가 키가 작다고 놀린 일이 상처가 되어서 아직 남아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면 패들렛에 쓰고 나면 친구들에게 상처가 됐던 그 말들이 있겠죠. 그게 바로 별가루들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격려의, 아까 켄타우로스가 격려의 화살을 쏘았던 것처럼 어, 격려의 댓글들을 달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처받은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할 수 있도록 힘이 될 수 있는 격려의 댓글을 친구의 것에다가 달, 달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신경 쓰지 마. 너는 너 자체로 소중해. 뭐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죠. 쓸 때는 전에 봤던 격려의 문장들을 활용해도 좋고요. 혹은 떠오르는 격려의 말들을 적어주면 됩니다. 별가루 활동을 통해서 다른 친구들의 상처가 됐던 말이나 행동을 어, 힘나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격려를 해봤나요? 나, 내가 격려받았을 때 느낌은 어땠나요? 궁금하네요. 이 격려의 말과 관련된 활동을 여러 개 하고 있는데요. 이 재미있는 점은 격려의 말을 하면 당연히 들은 친구는 상처가 됐던 말이나 행동을 조금이나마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재밌는 점은 격려의 말을 하는 사람이 가장 먼저 격려받고 기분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누군가 격려의 말을 실제로 하면 그 소리를 제일 먼저 듣는 건 상대방이 아니라 본인이 제일 먼저 듣게 되죠. 그래서 격려의 말은 상대방뿐 아니라 하는 나도 행복하게 하고 힘나게 해주는 마법의 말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